아, 오빠, 나 옆집 여자가 너무 시끄럽게 해서 미치겠어.
보통 원룸에 살면은 옆집이 아니라 옆방이라고 하지 않나?
아씨, 지금 그게 중요해? 소음 때문에 내가 미치겠다는데?
요즘도 계속 그래?
더 심해졌어. 그래서 나 요즘 옆방 여자가 음악 막 크게 틀면 나도 크게 틀고, 막 뛰는 소리 내면 나도 막 뛰어.
음, 똑같이 복수하는 거네?
응. 아, 근데 어제 남친이 데려와가지고 새벽에 막 그 소리를 내는 거야.
그 소리? 그 소리가 뭐야?
그 소리 둘이 합체해서 내는 그 소리.
<laughs> 어, 떡?
음. 아니, 새벽에 삼십 분 넘게 똑소리를 얼마나 시끄럽게 내던지. 근데 짜증나는 게 그건 똑같이 복수할 수가 없잖아.
왜 못해?
못하지.
왜? 지금 나랑 당장 가서 똑같이 복수해주자.
오빠.
응?
응. 삼십 분 넘게 소리가 났다니까. 삼십 분 넘게. 똑같이 복수 못해. 우리는.
아니, 뭐, 그, 똑같이 복수를 한다고, 뭐, 복수가 복수를 낳고, 뭐, 이게 뭐.
됐고, 삼십 분 넘는 야동이나 하나 구해줘. 옆방애들 크게 틀어 그래.
아니, 내가 그거를 어떻게 구해.
하긴. 오빠는 야동도 삼 분 이상은 볼 일이 없겠다.
삼 분은 무슨, 아, 참, 진짜, 참. 아, 어.